네, 반갑습니다. 어, 부산풀제이고요. 오늘은 제가 어, 식물 말고 어, 다른 또 소식이 있어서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짜자잔, 짜자잔, 보이시나요? 너무 귀엽죠? 어, 이 녀석은 베일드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애고요. 어, 수컷입니다. 어, 수컷이고요. 아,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일로 와볼래? 무섭니? 커비도 보고 있네요. 아, 초점아. 아, 너무 귀엽죠? 요만합니다. <laughs> 제가 사실 예전에 카멜레온 번식도 했었고요. 한 스무 쌍 정도, 어, veiled는 아니었고 그때 팬서 카멜레온을 스무 쌍 정도 막 번식을 했었는데, 그때 이제 둘째가 태어나면서 완전히 접었었는데 또 카멜레온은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veiled 카멜레온 제일 보편적인 애거든요. 제일 보편적인 애라서 요 딱 한 마리 일단 키우고 기회가 된다면 암컷도 한번 네, 키워서 다시 얘 번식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. 눈 돌아가는 거 눈, 눈, 눈치 보세요. 눈 보세요. 눈 보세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아, 너무 이 식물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베이치를 한번 타볼래? 아니면은 여기, 여기, 여기 살짝 가볼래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살짝 있어봐 잠시. 응.
그렇지. 너무 느리죠? <laughs> 가는 것조차 느립니다. 이제 세팅 하는 것도 촬영을 할 거고, 세팅 해가지고 요런 구멍 사이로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. 있는데 어, 망 같은 걸로 한번 막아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대로 가만히 있네요. <laughs> 어, 저 사육장 세팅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이런 거 진짜 절대 쓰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이런 거. 어, 일단은 벤자, 요 사파린 벤자민이거든요. 원래 무늬가 있는 건데 유독 제 하우스에서는 무늬를 잘 안 뽑아주더라고요. 뭐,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뭐 요거 일단 저기 넣어주고, 카멜레온에게 식물이 빠질 수가 없죠. 요거를 한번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넣어주고, <laughs> 자, 일로 와볼래요? 얘 이름을 뭘로 지을까요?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 진짜. 이제 나무에 한번 가볼까? 자, 그렇지. 잡고 가는 거야. 그렇지. 오, 마음에 드니? 음, 일단은 요거는 빼고, 이제 요거 밥그릇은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. 네, 요렇게 그대로 쓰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오늘 하루 일단 지켜봐야죠. 어차피 카멜레온은 밤에 자니까, 어, 얘는 어, 주행성이라서 밤에 자거든요. 그래서 하, 무조건 빠져나올 구멍인데 일단 여기서 잘 노는지 한번 지켜보고, 오늘 계속 밤 되기 전까지 한번 보고 여기서 빠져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.
요, 요 밑에는 어, 어차피 곡식 껍질이거든요. 그대로 깔아놓고 그냥 왕겨라고 보시면 돼요. 뭐 닭, 닭장에 이렇게 왕겨 깔아주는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너무 귀엽죠. 그리고 카멜레온은 어, 고여, 고여 있는 물을 안 마십니다. 여기 위에서 떨어지는 물을 마시거든요. 여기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는 물을 마셔서 그것도 다시 한번 세팅해 볼게요. 그리고 플래티넘 하나 <laughs> 넣어 주려고요. 뭐 여기 식물 하우스인데 식물이 넘쳐나죠? 넣어줄 거는 <laughs> 아주 넘쳐납니다. 그래서 요것도 하나 넣어, 넣어 주도록 할게요. 하나 넣어주고, 아, 이런 식으로. 아, 들어가서 이제 또 놀아라. 자, 네, 하루가 지났습니다. 지났는데 아주 잘 있죠? 귀뚜라미도 다 먹었고요. 또 귀뚜라미 한번 줘야겠네요. 으쩌쩌쩌, 또 물도 보충을 해 줄게요. 물도 보충을 해줬습니다. 어, 카멜레온 습성이 이렇게 떨어지는 물만 마셔요. 그 이렇게 고여있는 물은 안 마시고, 예, 떨어지는 물만 마셔서 이렇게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저쪽 눈은 또 저희 저, 저 보고 있죠 또. <laughs> 잘 잤니? 잘 잤어? 사냥 잘하죠? <laughs> 두 개가 끝이니?